안민혁이. 자, 시작합시다. 시작합시다. 세범아 여기 좀 봐줘. 여기.
네.
응?
제곱 저 선부터 안 보여요.
그래. 제곱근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고 어떻게 생긴 건지. 수의 체계를 좀 얘기해보자. 우리 중1 거부터 배우다 보면 저기 우리 뒤에 있는 친구한테 좀 줘. 정수라는 걸 먼저 배워. 자, 입 닫고 있지 말고 자꾸 나하고 얘기해야 돼. 응. 정수에는 뭐뭐 있죠? 매 시간 할 텐데. <laughs> 응? 매번 할 텐데. 응. 그치. 어떡해. 얘만 또 없어. 민혁아, 괜찮지?
예. 예.
따로 사줄게. 선생님이 이 분위기 너무 어색해서 이렇게 후덜덜하고 있으니까 그 나의 언니께서 이렇게 사줬어. 근데 네가 또 더 늦게 와서 못했어. 알겠지?
예.
응. 자, 0을 기준으로 양의 정수, 음의 정수. 선생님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되죠? 자, 자. 감사합니다. 자, 얘네가 생긴 게 자연수에 더하기 마이너스가 붙어 있어. 자, 이거 아니면 정수가 아닌 유리수. 오늘 문제 푸는 것 중에 이 형태가 조금 있을 수 있어서 모양만 잠깐 얘기를 할 거야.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하는 건 생긴 거는 분수이면서 혹은 소수여서 플러스랑 마이너스를 달고 있어. 아는 내용들이지. 그지? 이렇게 얘기해주면 알아, 사실. 얘네를 다 통틀어서 우리가 유리수라고 말해. 이거 여기보다 살짝 가도 되냐? 안 돼. 너무 저쪽에서 썼네. 자, 근데 요거를 배울 때 말이야. 여기 중2도 있고 중3도 있고 애기도 하나 있는데. 야, 제가 저렇게 이렇게 쫄아 있는 스타일이 아니거든? 엄청 나대는 스타일인데 지금 여기 형들이 좀 있으니까 지금 쫄아가지고 찍소리도 못하고 지금 벽에 붙어 있거든? 야, 좋다, 이 분위기. 넌 다음부터 저기 다른 형아들 반으로 업그레이드를 가라, 너. 와, 찍소리도 못하네.
그리고 형님들이랑 완전 다르네.
느낌이 완전 다르지. 이쪽 형아들은 지금 거의 성인이야.
엄청 멋져.
느낌이 확 커져 있어.
나는 신경 쓰지 마. 나 계속 왔다 갔다 하니까.
어떻게 신경을 안 써. 너무 티가 나는 노란색을 입고 와서.
나 며칠째 똑같은 옷 입고 있어. 빨래를 안 해가지고.
우린 굉장히 인간적이야, 얘들아. 저 양반과 나는 자매야. 우리 맞아.